정말 소름 끼치고 그런데 꿈은 금방 까먹으니 간단하게 설명할게. 난 무슨 이벤트 경품이라고 영화표를 받았는데 영화 제목은 50분의 1이었어. 영화관에 콜라 라지 사서 들어갔지. 좌석엔 사람들도 많았고 그리고 영화 전에 하는 광고도 없고 회색 화면만 유지되었다가 갑자기 화면이 흰 화면으로 바뀌고 사람 하나가 나왔다가 전기톱에 난도질 당해 죽고 다시 회색 화면을 유지하고 또 사람 하나가 갑자기 나왔다가 추락해서 죽거나 계속 사람 한 명이 나오고 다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죽어나갔어. 그거 보면서 이게 무슨 영화야 라고 생각하던 찰나에 영화가 끝났어. 그리고 엔딩 크레딧에 생존자로 내 이름이 올라왔어. 영화관 안에 불이 켜져 주위를 보는데 그 많던 사람은 어디 가고 나밖에 남지 않았어.